이거 왜?
잡아서.
<laughs> 아, 성공이다. 다시 한번 해봐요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오, 다친다. 오, 저리.
<laughs> 괜찮아, 안 다쳐? 이거 뒤로, 자, 다시.
할비,
이쪽으로, 뒤로, 뒤로 올라가야지.
할비. 가다가 딱 하면, 딱 치우면 내가 넘어질게.
응, 어, 어, 응. 다시, 이거, 에, 에, 뒤로 해야 제대로 하지.
아이고, 할비다.
야.
이건 뭐야? 어, 다리 좀, 자, 이거, 아닌데.
뛰어가야지.
<laughs>
줄타기 하나 뭐하나, 지금.
아, 이거 뭐야?
할비 걸어가면 할비가 딱 하고 치워봐요.
아, 어, 어떻게 치워?
걸어가니.
콩 넘어지게 하라는 거지.
응?
까! 까!
아,
까!
대롱, 대롱.
힘이 뚝 빠졌어요.
아이고, 뚝 빠졌구나. 아이고, 어서 어서 밥이 많이 먹고 커야 되겠군요. 아이고, 그래도 이만큼 컸는 게 얼마나 큰, 이거, 아침에 11층에 하나, 애 하나 타는데, 5월.